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Vector입니다. 지금 시간 팔월 십오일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입니다. 아, 유튜브를 보니까 사람들이 씨피아이에 대한 <laughs> 기대감이 많았는가 봐요. 우리 그거 다 알고 있었어. 씨피아이 때 그렇게 크게 안 올라가는 거. 근데 이제 골드만삭스에서는 여러분 씨피아이 때 그 등가 임대료가 올라가, 낮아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골드만삭스가 틀렸고, <clears throat> 씨피아이 때 골드만삭스에서는 core 씨피아이 엠오엠 영 점 일육이라고 예측을 했었어요. 그 자료 우리는 다 보고 이거 올라도 영 점 칠오밖에 못 오른다. 그리고 우측 저항선이 이렇게 되면 걸린다. 어, 골드만삭스가 완전히 틀려야 이 우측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는데 확률값으로 낮다. 그걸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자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어제 골드만삭스 자료였어요. 골드만삭스 자료. 골드만삭스 영 점 일육 예상을 했단 말이에요. 비슷하게 나왔죠? 근데 문제는 여러분, 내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거 잠시 보여주지만 <clears throat> 소매 판매가 안 좋아요, 지금. 소매 판매가. 그리고 여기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게 골드만삭스는 이백삼십 케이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이백삼십 케이 나오면 증시가 상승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그 반대가 되면 이 문제가 또 생기는 거예요. 중요한 건 소매 판매가 안 좋아요. 소매 판매가. 소매 판매가 안 좋다고요. 소매 판매가. 그래서 제가 종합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 여기에다가 골드만삭스 and 제이피모건에서 제이피모건에서 어떤 자료가 나왔냐면 당연히 이제 멤버십 분들한테 강의를 했듯이 어, 오늘 나오는 이 소매 판매 지수가 지금 안 좋잖아요. 컨센보다는 컨센, 어, 별 세 개짜리 칠월 소매 판매 헤드라인, 헤드라인 소매 판매 엠오엠 이게 지금 컨센을 너무 높게 잡아놨단 말이에요. 전달보다는 좋은데 컨센보다는 낮아요. 이걸 어떻게 처리할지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그거에 대한 자료도 제이피모건에서 나왔습니다. 그걸 제가 강의를 다 했어요. 종합적으로 했을 때 딱딱딱 자서저, 자사주 매입 뭐 종합적으로 딱 했을 때 미리 내가 분석을 했을 때 아, 이거는 빠져나오는 게 맞다. 그래서 제가 이틀 전부터 씨피아이 전부터 내가 미리 계속 내가 언지를 나, 그, 드렸죠. 빠져나와라, 빠져나와라. 왜? 씨피아이 데이터 대략적으로 알고 있었으니까. 제가 자료 많이 본다고 했잖아요. 그 매경에서도 오늘 스콧르버너 이제 말하죠. 제가 왜, 어, 이번에 폭락할 때 정확하게 포인트까지 다 찍어서 알려줬겠습니까? 역발상 매도가 나온다. 그거 내가 강의 다 했잖아요. 그대로. 그리고 나서 팍 갑자기 역발상 매도 나온다. 그래 플랫 하다가 그 다음에 갑자기 급나갔잖아요. 그, 그때 내가 멤버십 분한테 야, 이 갑자기 급나간단다. 나는 관심 없다. 반도체 관심 없다. 그때 고점에서 반도체 관심 없다. 라고 했었어요. 당연히 이제 마지막 펌핑, 펌핑 될 때 사람들한테 반도체 사라고 했었고, 그리고 일정 수에서 털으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급락.
제가 간단하게 스콧르버너 자료를 보여드릴 거예요. 엄청난 돈을 들여서 다 본다니까요. 그래서 어, 정확하게 백 퍼센트는 다 못 맞춰요. 팔십 퍼센트, 요번에는, 아, 요번에는 한 팔십 퍼센트밖에 못 맞췄구나. 정확하게는 다 못 맞춰요. 그런데 어, 지금도 강조를 드리고 싶지만 오천오백을 못 뚫어요. 이게 오천오백을 뚫기가 힘들어요. 왜 그러냐? 오천오백에 엄청난 콜옵션이 있어요. 이거를 소화하려면 시간이 필요해. 시간이 필요해. 그 트리거, 그 트리거 역할을 어제 씨피아이가 했어야 되는데 씨피아이가 그 트리거 역할을 못 해요. 그럼 오늘 소매 판매가 컨센보다 확 좋으면 그 트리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오천오백을 뚫고 내가 틀린, 내가 틀려버리는 거죠. 우측 좌선을 뚫고 종가를 찍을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 소매 판매가 엄청나게 좋아야 되고, 오늘 어, 시스코는 그래도 괜찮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신규 실업수당. 오늘 내가 봤을 때는 신규 실업수당, Initial Jobless Claim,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게 컨센보다 확 낮게 나와야 돼요. 확. 확. 그렇지 않고 예를 들어 컨센보다 높거나 아니면 전달보다 높게 나온다 이러면 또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아주 나오는 게 맞다라고 내가 계속 강조를 하는 거예요. 강조를. 이거 있죠, 이거? 이게 스콧르버너 잘해요. 이번에 거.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된다. 방금 보여준 게 그거라고요. 그거를 <clears throat> 이 논문을 내가 한 열 번을 넘게 봤어. 뭘 틀렸나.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멤버십 분들한테 이틀 전에 강의를 했어요. 근데 내가 틀린 게 없어. 푸시가 좀 세게 나올 뿐이지. 푸시가. 아시겠죠? 어, 그래서 정보력만큼은 날 따라올 사람이 없다. 날. 한경마저도 날 따라오지는 못한다. 당연히 한경과 비슷하게 봅니다. 저는 자료를 보고 바로 송출하고 멤버십 분들한테, 당연히 이제 원본 같은 경우에 프리미엄 분들한테 딱 보고 원본을 요약해 놓은 요약본도 있어요. 그걸 보고 한글 번역 돌려서 딱딱딱 캡처해서 중요한 거 줄 찍찍찍찍 긋고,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할 것 같으면 원본 보여주면서 내가 설명을 해줘요. 이게 이래 이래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다. 난 리딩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정보값을 알려주는 거지. 딱딱딱딱딱. 그런 거 나오고 나면 그 다음날 한경이, 한경에서 방송을 해요. 한경에서 방송을 한다고. 그건 정보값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 그거는 하늘과 땅 차이다. 하늘과, 하늘과 땅 차이. 조심하라는 거예요. 내가 계속 강조하잖아, 지금. 강조하잖아요. 내 멤버십 가입 안 해도 돼요. 하지만 <clears throat> 내가 어느 정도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알려주면 그 방향상대로 따라오는 것이 여러분이 정신건강에 좋다. 정신건강에 좋다. 왜 제 채널이 원래 블룸버그 티비에서 Vector로 변경을 했겠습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은 사계절이, 어, 일 년 사계절이 있듯이 지금은 이제 사계절이 삼 계절 뭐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됐지만 어쨌든 모든 것은 이게 방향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파도처럼.
파도처럼 오르락 내리락 방향성이 있어요. 그 방향성만 어느 정도 잘 잡고 그 방향성도, 방향성대로만 따라가도 괜찮은 수익 나옵니다. 괜찮아요. 그래서 그 방향성이 지금은 아니에요. 내가 계속 이걸 하잖아, 내가. 그 방향성이 지금 이거라고. 이유가 있어요. 이 이유가. 내가 알려드린 그 자사주 매입 이 플랜이 있어요. 일 년 플랜이 있어요. 자사주 매입 올해 이천이십사 년 몇 월 언제 얼만큼 그 그림 한 장이 있다고. 엄청나게 비싼 거예요. 그 그림 한 장에 의해서 지금 다 흘러가는 거야. 제가 이야기 하잖아. 구월 말까지 하락. 다 똑같이 오늘 한경 보셨죠? 구월 말까지 하락. 그리고 뭐 시월 언제쯤 돼서 바닥을 다지고 십일월, 십이월 폭등. 지금은 뭐다? 빠져나와야 된다. 빠져나와. 여러분이 천재인 것 같죠? 절대로 안 그렇다. 여러분이 천재가 아니란 걸 느끼게 될 거예요. 얼마 안 남았어요. 내가 알려주는 대로 빠져나와요. 빠져. 아시겠죠? 뭐 한경, 매경 뭐 폭락하는 것도 적중했다. 나보다 늦어. 내가 직접, 내가 더 <laughs> 적중시켰어. 내가. 왜? 당연히 스콧르버너 자료 봤지. 유동성 분석하고. 사람들이 나를 몰라서 그렇지 아마 한경이나 매경에서 나를 알면 아마 바로 초빙할걸요? 난 그렇게 믿어. 근데 내가 유, 어, 구독자 이런 거에 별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서 여기 영상에도 보시다시피 영상 여기 보면 X스플릿 여기 보면 X스플릿 그대로 떠있지. 나는 구독자에 별 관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게 내 채널에 어떻게 보면 어떤 아이덴티티예요. 아이덴티티, 아이덴티티. 그냥 인천, 어, 내추럴하게 한경이나 매경 그런 데서처럼 막 양복 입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몇십만 유튜버도 막 깔끔하게 왁스 쫙 바르고 최대한 깔끔하게 그런 방송이 아니라 저는 내추럴하게 그냥 연구하고 투자하고 그런 사람으로서 살아있는 그냥 어, 여러분들 옆에 있는 형이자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동생이자 어, 이성이시면 제가 여동, 남동생이 되기도 할 거고 그리고 오빠가 되기도 할 거고 그런 존재로 저는 여러분들한테 각인이 되고 싶습니다. 내가 자신 있게 말하는데 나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다 한 구십, 못해도 팔십 퍼센트, 아무리 못해도 팔십 퍼센트 변곡점 난 다 제어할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보수적인 사람이라서, 보수적으로 하는 사람이라서 뭐 큰 수익은 안 나겠지만 그래도 뭐 괜찮은 수익 나올 거예요. 나올 거예요. 그만은 뭐 명백해요.
아시겠죠? 어, 그렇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빠져나오는 게 중요하다. 빠져나오는 게. 내가 틀릴 수도 있겠죠. <coughs> 하지만 기간 자료 따라가야 된다. 기간 자료. 여러분은 천재가 아니다. 항상 겸손하게. 계절성도 안 좋다. 계절성. 어, 오늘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네요. 어, 여러분들 뭐 편히 쉬십시오. 한 이번 주 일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